압으로 하는 꽝 청소기와 스프링으로 하는 낚싯대 청소기의 비교. 안녕하세요. 공구를 사랑하는 공구맨입니다. 오늘은 변기가 막혔을 때 변기 뚫는 하수구 청소기 두 가지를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. 먼저 압으로 할 수 있는 꽝 청소기가 있고요. 변기에 이물질이 압으로 했을 때 밀려나갈 수 있을 때는 꽝 청소기를 사용하지만은 그렇지 않고 칫솔이나 생리대를 변기 안에 버렸을 때는 압으로 해가지고는 또 안 뚫릴 수가 있죠. 그랬을 때는 낚싯대 스프링 청소기를 사용을 합니다. 꽝 청소기와 양변기 스프링 청소기의 사용 용도가 약간은 다릅니다. 젓가락이나 나무나 이런 거가 양변기에 걸렸을 때는 압으로 했을 때도 안 밀려나겠죠. 그럴 때는 이 꽝 청소기로는 변기가 뚫어지질 않습니다. 그럴 때는 이 스프링 청소기로 스프링을 돌려서 사용을 하는 거죠. 꽝 청소기 사용 방법과 낚싯대 청소기 방법의 영상이 이렇게 있으니까 참고하시길 바랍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줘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봐요.